오늘 이야기는 인천에 사시는 20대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친구를 잃으셔서 상심이 크시겠지만 정말 위험한 친구라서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연 제보자분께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남녀공학을 나왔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그 남자친구와 친하게 지냈었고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정말 거리낌 없이 지내던 친구였습니다. 남자 여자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냐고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서로 목욕도 할 수 있을 만큼 아무 감정이 없었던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야기는 정말 소름 돋고 끔찍했던 그 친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저는 학창시절 평소 남자애들과 잘 어울려 다녔습니다. 머리도 쇼컷에 성격은 털털하고 기가 센 편이라 그런지 몰라도 여자보다 남자아이들이 편하더군요. 그 친구를 만나게 된 건 중학교 2학년 시험이 끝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야, 수지야, 우리 노래방 갈 건데 같이 갈래? 시험도 끝났겠다. 일찍 하교를 하기도 했고 흔쾌히 알겠다고 하고 시내 근처 자주 가는 노래방을 갔었죠. 늘 어울리던 멤버가 있었는데 그날은 처음 보는 얼굴이 하나 있었습니다. 얼굴은 순진하고 착하게 보였고 학교에서 공부만 할 것 같은 범생이 스타일? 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려니 하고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노래방에서 실컷 놀다가 집으로 가려는데 그 범생같이 보였던 새로운 친구가 저를 따라오는 겁니다. 제 성격이 아무리 남자 같아도 결국 여자고 뒤따라오는 친구는 남자였기 때문에 무섭긴 했었죠.
뒤를 돌아보며
야, 너 왜 따라와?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말을 더듬으면서 천천히 이야기를 하더군요.
어? 우리 집 가는 방향이 이쪽이라서.
알고 봤더니 그 친구는 저희 동네에 살고 있었고 저희 집과 걸어서 5분도 안 되는 위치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이 그 친구와 친해졌던 계기였죠. 그 후로부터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주 어울려 만났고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같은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졸업 후 성인이 될 때까지 연락을 하며 지냈습니다. 누구에게 말 못할 고민까지도 털어놓을 만큼 친했던 친구였죠. 그렇게 그 친구는 21살이 되어 군대를 가게 되었고 군 입대 전 머리까지 제가 밀어주고 보냈습니다. 점차 이상하다고 느낀 건 그 친구가 전역을 하고 나서였죠. 친구가 전역하자마자 그날 밤 둘이서 술을 한잔 하게 되었습니다.
오, 군대 갔다 오니까 제법 남자 티가 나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술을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어지럽고 취기가 오르더군요. 제 주량이 2병 정도인데 그날은 반병 정도밖에 마시질 않았거든요. 몸을 가누기가 힘들 만큼 비틀거렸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기억이 흐려졌고 다음날이 돼서 눈을 떠보니 낯선 곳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니까 그곳은 모텔이었고 그 친구는 보이질 않았습니다. 일어나서 정신을 차리고 친구에게 연락해서 물어봤죠. 그 친구 말은 제가 너무 술에 취해서 집으로 데려다 주면 부모님께 욕을 먹을 것 같아서 모텔에 눕혀두고 나서 집으로 갔다고 말하더라고요. 전화를 끊고 나서 좀 찜찜했던 점이 제가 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바지가 벗겨진 상태로 누워 있었던 거죠. 뭐 물론 잠꼬대를 하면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벨트까지 찼던 상태라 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바지를 챙겨 입고 나가려고 하는데 양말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았어요. 하는 수 없이 그냥 모텔을 나왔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터진 건 그 친구와 두 번째 만났을 때였죠. 저희 집 컴퓨터가 작동이 잘 안 돼서 그 친구를 집으로 불렀답니다. 중학교 때부터 자주 놀러왔던 터라 부모님도 알고 계셔서 걱정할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그 친구에게 제 방 컴퓨터를 봐달라고 하고 전 TV를 보면서 거실에 있었죠. 점심시간도 슬슬 다 돼가고 컴퓨터 고쳐주는데 고맙기도 해서 배달이나 시켜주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에 장난이 많던 저는 뒤에서 몰래 놀래켜주려고 살금살금 제 방문을 열었죠. 그리고 그 친구를 보는 순간 다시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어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 친구는 서랍을 열고 제 속옷과 양말을 들고 냄새를 맡고 있던 거였죠. 못 본 척하며 거실에서 TV를 켜놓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그 친구가 나오더니 아무렇지 않게 다가오더군요. 밥 안 먹냐고요. 소름이 돋아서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리고 미안한데 몸이 안 좋다며 좀 쉬어야겠다고 돌아가달라고 이야기했죠. 친구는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방으로 들어가 서랍장을 열었더니 양말 몇 짝과 속옷이 사라져 있는 겁니다. 몇 년을 같이 지냈고 정말 친했던 친구가 이상한 행동을 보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그 사건이 터지고 그 친구 연락을 일부러 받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연락 오던 친구는 결국 연락이 오질 않았고 친한 친구를 잃었다는 것에 대한 감정이 꽤 커서 정말 힘이 들었습니다. 그것으로 모든 게 끝이 난 줄로만 알았습니다. 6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 엄마가 짜증을 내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집에 도둑이 들었나?
엄마는 빨래를 하고 나서 마당에 널어놓으면 빨랫감이 없어진다는 말씀이셨어요. 저희 집은 주택이라 항상 마당에 널어놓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친구였죠.
에이, 설마 아니겠지.
그리고 부모님 몰래 마당에 CCTV를 설치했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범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CCTV를 확인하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한 남자가 담을 뛰어넘어 들어와 두리번거리며 경계를 하더니 이내 빨랫감을 유심히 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제 속옷을 주머니에 몰래 넣고 도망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20분쯤 지나서 다시 빨랫감을 제자리에 널어두고 가는 것이었죠. 그걸 보고 나서 문득 며칠 전 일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 속옷을 개어 정리를 하고 있는데 속옷과 양말에 딱딱한 게 뭔가가 굳어 있더군요. 엄마에게 빨래 잘못 돌린 거냐면서 이야기했더니 무슨 소리냐면서 의아해하셨습니다. 저는 속옷에 묻은 게 뭔지 눈치를 챘고 엄마에게 말씀드렸고 곧장 CCTV를 가지고 경찰에 신고 접수를 했죠. 2주 정도 지나서 범인이 잡혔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범인은 제가 아는 사람이었죠. 예상했던 대로 제 친구였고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속옷과 양말에 패티시가 있어서 남이 입었던 속옷과 양말 냄새를 맡고 흥분을 한다더군요. 그리고 속옷을 훔쳐가고 다시 돌아와 널어두었던 이유는 그 속옷으로 혼자 즐기고 나서 다시 갖다 놓았던 것이죠. 어릴 때 그 친구와 있었던 일을 기억해보면 가끔 그 친구 시선 처리가 제 발쪽을 향하고 있었는데 뭐 보냐고 물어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며 놀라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유난히 속옷과 양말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은 아이인가 보다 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런 일을 겪고 나니 지난 기억들이 너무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 친구가 저를 성적으로 보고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초범이라 단순 주거 침입죄로 벌금형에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친구가 해준 이야기인데 그 친구가 전역하고 저와 술을 마셨던 그날 평소보다 술을 작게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정신을 잃었던 이유가 술에 뭔가를 넣은 것 같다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와 만나기 직전에 술에 가루약을 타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다더라고요. 1년 후 아파트로 이사를 갔고 현재 그 친구 소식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